아, 나 근데 연기, 연기 진짜 못하는데. 아, 큰일 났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릴카님. 여기 티원 팩토리인데 어쩐 일로 여기 오게 되셨나요?
네. 저 DRX 팬이잖아요, 원래 제가.
그렇죠. 원래 릴카님이 DRX 팬으로 굉장히 유명하신데,
전 롤드컵 우승팀이죠.
아, 맞다. 디알엑스가 이번에 좀 안타깝게도 롤드컵에 <laughs> 근데 이제 DRX 좋아하시지만 그만큼 이제 롤판을 좋아하시니까 제가, 그쵸.
응원하는 걸 진짜 좋아하죠. 네, 옛날에 그 아주부 프로스트도 응원하고 그랬었죠.
그래서 제가 어, 아, 블레이즈는 <laughs> 네.
어, 블레이즈는 어, 잘하긴 한다, 이 정도?
<laughs> 네.
네, 어, 그러면 좀 이렇게 화려한 걸 보니 확실히 티원답네요.
네. 아무래도 이번에 시간이 좀 많이 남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티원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초대를 했고요, 여러분들. 혹시 티팩토리가 어떤 곳인지 아시나요?
플래그십 스토어 아니에요?
이제 홍대에 있는 체험형 전시가 가능한 에스케이티텔레콤의 유일한 플래그십 스토어이거든요.
이란 오, 봤는데 여기에만 딱 스크트 집이 있다고 들었어요.
어, 어, 진짜 잘 아시네요.
그것만 딱 공부한. 네.
여기는 이제 티원 팬분들이면 누구나 한 번쯤은 와볼 만한 홍대에 있는 플래그십 스토어고요. 일단 한번 릴카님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여기 일단 보면 제일 위부터 오너 선수, 구마유시, 제우스, 페이커, 케리아 선수들이 있죠. 티원 최애 선수를 선택해주시면 해당 선수의 반지를 통해 영웅의 여정을 시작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어떤 선수의 반지를 끼냐에 따라서 체험할 수 있는 전시가 좀 달라지거든요.
아, 그러면
네, 뭐 예를 들면 페이커 선수의 반지를 끼게 된다면 페이커 선수가 뭐 언제 기뻤는지, 언제 뭐 슬펐는지. 일단 지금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 같으니까 한번 껴보죠.
네, 저는 케리아 선수.
여기 반지가 사이즈가 좀 다 다른 거죠?
네, 저희 남성분들을 위한 반지랑 여성분들을 위한 반지가 따로 사이즈가 마련되어 있어요.
아, 선수가 너무 약지에 끼시네요. 뭐 케리아 선수랑.
<laughs> 아, 그럼 어디에 끼는 거죠? 반지를 살면서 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아,
이거는 케리아 선수인가요?
이거 케리아 선수고 그 다음에 상 나온다.
자, 오너 선수 건 미안하지만 이렇게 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갑시다.
체험해 보시겠어요?
네. 네, 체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어떤 곳이게요?
이곳은 저희 시작의 땅으로서 이제 티원 선수들이 처음 전장에 발을 들인 순간과 어떻게 티원 선수들이 지금까지 모이게 됐는지를
네.
음.
담고 있는 영상입니다.
어,
네.
에스케이티 연습생으로 작년에 디알엑스에서 어?
어, 드디어. 와, 아! 아!
이적하게 된 티원에서 서포터를 맡게 된 케리아 류민석이라고 합니다.
아, 너무 아, 뼈 아픈데요.
아. 릴카님, 저만 따라오세요. 네, 저만 따라오세요.
거기 아닌 것 같아요.
저 위쪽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 여기였습니다. 네, 여기로 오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는 통곡의 벽. 통곡의 벽은 이제 이 리그 오브 레전드 선수들이 다 굴곡이 있잖아요.
네.
좀 힘들었을 때를 그렇게 담고 있는 체험형 전시가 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여기에 반지를 대면 뭐가 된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오, 잘 아시고 계시네요.
반지에 어,
어, 여기.
자, 여기 보면 와, 이게 해당 반지 선수의 영상이 나오게 되거든요.
오, 우와. 대박. 근데 진짜 아이디어 좋다.
네. 와,
저 캐, 케리아 선수 한번. 지금 여기가 통곡의 벽이라 다 힘들어하고 되게 역경?
그렇죠.
이런 거 위주로 편집을 되게 해서 팬들 입장에서는 진짜 좀 찡할 것 같아요, 이걸 보면.
그렇죠. 맞아요. 보여준 적이 많으니까.
어, 이번에 우와, 대박.
오! 네, 이번에는 기쁨의 물. 오, 여기는 좀 느낌이 있는데요?
이게 기쁨?
일단 여기는 보면 굉장히 이제 신비한 느낌이 좀 들죠. 기쁨의 우물 잘 되셔야 돼요.
네네. 네. 여러분 보고 따라 하셔야 돼요. 네. 오, 영광, 영광이죠.
자, 페이커 선수의 인터뷰. 작년이죠, 이거.
네. 아, 연습, 어, 한번 껴주시죠.
들으려면 헤드셋을 껴야 돼요.
제가, 오, 노래를 부르고 계신 건가요?
자, 여기는 믿음의 광장입니다.
오, 네네.
근데 믿음의 광장은 나의 최애 티원 선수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직접 여기서 또 편지를 다 쓴 후에는 스태프분에게 실링 왁스를 받아서 직접 도장을 찍을 수 있고요.
음, 직접 이제,
완성된 편지는 우체통 안에 넣어서 전송이 되도록 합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우체통인가 봐요.
네, 여기
진짜 좀 디테일하고 서, 어, 섬세하게 잘 만들어놨어요.
어 진짜로
네.
여기 보시면 또 우승컵 트로피가 있거든요. 십삼 년 롤드컵 트로피. 이제 저게 상징적인 게 에스케이티 티원이 처음 데뷔를 하고 그때 바로 우승을 한 거거든요.
아, 데뷔하자마자.
그렇죠.
그러니까,
페이커 선수가 데뷔하던 때 제가 이제 상대팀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어떻게 보면 영광스러운 게 페이커라는 그 e스포츠계 거장을 비포장 도로로 안 가고 제가 레드카펫 쫙 깔아, 깔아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학개그.
자, 여기는 어떤 곳인지 아세요? 자, 티원의 굿즈샵인데 <laughs> 알아야 되겠지?
네. 근데 진짜 깔끔하고 예쁘다. 예?
골드가 약간 또 별 세 개 달리면서 이제 롤드컵 우승 트로피가 세 개라는 그런 상징을 좀 나타내고 있는 거죠.
아, 아,
가방까지.
아, 배지 진짜 예쁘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저,
그냥 다 되게 깔끔하다.
야, 어, 여기 가방, 모자까지 뭐 여러 가지 없는 게 없어요. 심지어 캐리어도 있어요. 어, 여기 보면 Hero's Journey 티원 Frequency Mission이라고 티원 미션 장소에 방문해서 스탬프를 받은 미션 성공. 이제 여기 티원 팬분들이 오시잖아요. 다양한 즐길거리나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들이 많이 있네요. 이 검을 뽑을 수 있는 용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여기, 여기도 굿즈가 있는데, 오, 근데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거를 포토카드 플러스 틴 케이스.
이거 너무 예쁘다.
네, 가격도 <laughs> 나와 있네요.
근데 진짜 굿즈 종류가 많아요. 굿즈 종류 거의 구십 가지가 넘는데?
야, 근데 그런 것들.
아니, 이거는 캠핑용품 아닌가요?
오, 캠핑 용품도 있네요. 이제 미니 캐리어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아, 광고. 저거 되게 특이한, 되게 웃긴데, 뭔가? 와.
야, <laughs> 야,
와, 이쁘다. <laughs> 아. 오, 어, 재밌다, 이거.
베어드 같은 느낌. 에이아이 수면 도우미.
아, 저 이거 보고 이게 테레 선수인지 아닌지 한참 고민하다가.
이쁜 페이커네요.
너무 고와지셨어.
아니, 입술이 앵두 같은데요?
네. 어, 여기도 또 뭐 있네요?
아, 이거는 영혼의 반지라고 선수들의 사인이 담겨있는 그런 반지입니다.
왜 이렇게 잘 알아요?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가격은 오만 오천 원.
오, 괜찮은데? 반, 원래 반지 이렇게 다섯 개씩 못 끼잖아요. 한번 손 보여주실래요?
네. 자, 이렇게 지금 제가 선수별로 다섯 개를 끼고 있는데
<laughs> 네. 네. 원래는 하나씩만 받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섯 번 오셔가지고 하나씩 해서 퀴즈 이렇게 여기를 다 조합하면 반지를 받을 수 있다는 거구나.
맞습니다. 네, 여기 맞습니다. 오, 정말 잘하시네요. 티원을 사랑하시는 팬분들이 다섯 선수 다 좋아하는 경우도 많으니까 이렇게 또 한 선수만 만약에 좋아하더라도 이렇게 또 어떤 선수들의 다양한 장면들을 보면서 또 마음이 생기고 그러면서 또 이런 경품들도 타갈 수 있는 그런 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홍대에 있는 체험형 전시관 티원 플래그십 스토어 티팩토리를 소개해 드렸고요. 오늘 좀 어떠셨나요?
확실히 컨셉을 진짜 잘 잡았고 되게 성, 섬세하게 디테일을 진짜 팬분들이 진짜 좋겠다 이렇게까지 잘 꾸며놓은 플래그십 스토어가 있다는.
어, 어, 좀 약간 디테일적으로 뭐 어떤 선수의 뭐 반지, 어떤 이런 굿즈, 전시, 저는 굉장히 좀 저 미적인 걸 좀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laughs> 그래서 오늘 릴카님도 오셨는데 굉장히 만족하셨거든요.
네. 아, 진짜요?
실제로 지금 많은 팬분들도 와 계신데 저희가 지금 소개시켜드린 전시는 십일월 십구일까지만 전시가 되거든요. 그래서 좀 너무 늦지 않게 이제 관심 있으신 팬분들은 많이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여러분 꼭 와보세요. 진짜 잘해놨고 또 이제 티원도 이제 인연이 있고 그리고 티원 워낙에 좋은 팀이잖아요.
네.
워낙에 멋있는
누구나 한 번쯤은 티원 팬이었다 할 정도로 워낙 역사가 오래된 팀이니까 전 개인적으로 이번에 티원과 페이커가 또 네 번째 롤드컵 우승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좀 전무후무한 그런 역사를 세울 수 있는 기회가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진짜 네 번째 롤드컵 우승하고 새로운 신화를 또 써, 써 내려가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티원 팬분들도 많이 원하고 계실 것 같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저희가 이번에 굿즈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어떤 이벤트죠?
굿즈 이벤트요.
아, 네.
<laughs>